남자 여자 60세, 70세, 80세 단돈 3만원으로 요양 간병인 15만원, 요양병원 5만원, 간호간병 7만원, 181일부터 요양병원, 간호간병, 일반 간병인 모두 다 가입이 가능하니까 이 두 개 같이 가입하면 5만원, 6만원대로 매우 매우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 가입보단 사후관리 보험왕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60세, 70세, 80세 어르신분들 많이 계세요. 조그만한 상해보험 혹은 간병인보험 아직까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60세, 70세, 80세 분들을 위한 골절 상해 간병인 보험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보험료가 저렴하기 때문에, 보험료 저렴하죠. 보장 혜택 좋기 때문에 두 개 회사는 완벽한 회사는 없잖아요. 그리고 저 보험왕 간병인은 하나손해보험, 연세 드신 분들 가장 저렴하고요. 그리고 상해 골절 보험은 현대해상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현대 한화, 한화 현대, 현한, 한현 미친 혼합설계. 예전부터 저 보험왕 혼합설계하면 저 보험왕 채널에서 가성비 저렴하게 많은 분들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역시 60, 70, 80 어르신들을 위해서, 부모님을 위해서 저렴한 상해 간병인 보험을 가지고 왔습니다. 연세가 드신 분들은 타사들은 거의 다 한도가 매우 적고 보험료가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현대해상으로 매우 저렴하면서 보장 혜택 좋은 현대해상과 간병인의 하나손해보험 이 두 가지로 미친 혼합설계 저 보험왕과 60세 어르신분들, 70세 어르신분들, 80세 어르신분들, 남자, 여자 각각 보험료 비교해 드릴 테니까 제 영상 보시고 보험료 5만원 미만으로 간병인 상해보험 가져가시면 부담 없이 병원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커버가 되시기 때문에 간병인과 그 다음에 상해보험 이 두 가지로 준비하시면 대박이다, 이렇게 알고 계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60세, 네, 60세 남성분을 먼저 제가 설명드릴 거고요. 제목은 운전자 상해보험인데요. 운전자 담보는 안 넣었고요. 상해 담보만 넣었습니다. 그래서 60세 남성 기준으로 설명드릴 거고요. 좀 이따가 70세, 80세 분들도 같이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60세 우리 어르신분들 간편보험을 해드렸고요. 60세, 70세 분들 거의 다 고혈압, 당뇨, 어디는 조금씩 삭신이 쑤시고 좀 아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간편보험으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28,000원 상해보험 60세 남성 기준으로 가입이 가능하고요.
보장 내용은 똑같기 때문에 보험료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 사고 비운전자 기본적으로 2천만원, 2,200원이고요. 주계약 기본계약이니까 뺄 수가 없어요. 내가 운전을 하든 안 하든 간에 사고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2천만원까지 저렴하게 가져가고요. 납입면제도 가져가고, 골절 진단비, 골절로 진단받을 때 10만원. 자, 치아파절 제외라는 문구가 없기 때문에 뭐 씹다가 부러졌다, 골절됐다, 뼈에 치아에 금갔다, 회당 10만원씩 보장을 받을 수가 있어요. 밑에 보시면 치아파절 제외죠. 치아파절 제외는 20만원. 그래서 골절, 치아 빼고 모든 골절이 나면 위아래 30만원 같이 나오고요. 치아가 깨지거나 골절이 됐다, 10만원만 나온다. 내가 골프를 치든 가다가 넘어지든 가슴에 뼈에 금가든 실금이 가든 대퇴부, 뭐 관절 어디든 간에 골절이 됐어요. 위아래 합산해서 30만원 나오고요. 그 다음에 골절, 치아로 깨졌다, 치아 쪽만은 10만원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5대 골절, 머리에 으깨임 손상이에요. 목, 흉추, 요추, 골반, 대퇴골절, 그 다음에 흉추의 다발골절로 금가서 골절 진단받으면 30만원 플러스 알파로 계속 중복돼서 위아래 합산해서 60만원까지. 거기다가요, 척추도 골절되면 또 50만원 나오고요. 화상 진단비, 심재성 2도. 화상은 표재성이나 심재성이 있어요. 표재성은 그냥 잠깐 화상이 입은 거고, 심재성 같은 경우는 그 안까지 허물까지 벗겨주고 안에 뭐 진물이나 이런 경우가 심재성 2도, 좀 더 심한 경우죠. 20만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연세 드신 어르신분들 특정 류마티스 진단도 받을 수가 있는데요. 100만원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골절, 치아파절 제외 부목치료 받으면 5만원 한 사고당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정도만 가입해도 상해 2만원대 그렇게 보험료가 부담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골절로 수술하면 10만원 나오고요. 좀 전에 설명드렸던 5대 골절 진단비가 있었잖아요. 근데 5대 골절, 목, 흉추, 요추, 골반, 대퇴골절, 흉추의 다발골절로 인해서 수술했을 때 30만원 플러스 알파로 또 보험금이 나옵니다. 거기다가 척추 골절 진단비 외에 수술비도 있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로 수술하면 50만원 또 나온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 외에도 화상 수술비 20만원 나오고요. 그 다음에 무릎 인대 파열로 인해서 10만원 나오고, 아킬레스 힘줄 손상 50만원. 특약이 되게 많죠. 많음에도 불구하고 보험료가 2만원밖에 안 돼요. 60세 남성 기준으로. 자, 외상성 척추 손상 50만원 나옵니다.
관절, 무릎, 고관절 수술하면 10만원 한 사고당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통합상해 진단비죠. 경증, 그래서 경증상해 진단비 혹은 경증상해 진단비로 연간, 혹은 경증상해로 경증상해 진단보험금을 연간, 그리고 경증상해로 상해 진단비, 그 다음에 경증상해, 경증상해, 경증상해로 결론은 3만원씩 1회 안으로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중증증, 그래서 중등증으로 30만원 또 받을 수 있고요. 다음에는 중증이죠. 좀 더 심한 상해로 인해서 진단받을 때는 300만원까지, 거기다가 상해 수술비 10만원. 특약이 엄청 많네요. 네, 끝이 안 보입니다. 상해 수술비 1종부터 5종까지, 그래서 1종 20, 2종 50, 3종 100, 4종 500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5종 1000만원, 거기다가 깁스 치료비, 통기부스죠. 20만원, 추간판 장애 수술비 30만원, 추간판 장애 신경 차단술하면 연간 1회로 30만원, 거기다가 골절 철심 제거하면 50만원, 거기다가 창상 봉합술 하면 5만원씩 연간 3회 안으로, 창상 봉합술 안면부, 경부부 이런 데 하면 100만원 나오고요. 창상 봉합술 안면 경부 150만원. 특약이 33개나 있어요. 그 다음에 34번째로는 창상봉합술 안면 경부에 1일에 연간 3회 안으로 하면 또 5만원 나오고요. 거기다가 창상봉합술 1일 한도로 연간 3회 하면 50만원, 창상봉합술 안면부 경부에 1일 1회 연간 3회 하면 역시 50만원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보험료가 얼마였죠? 아까 28,000원대, 60세 남성 기준으로 28,000원대로 이 모든 거 36가지의 특약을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36가지 특약. 보험료가 2만원대면 특히 60세 어르신분들 남성 그렇게 보험료가 부담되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입하시면 정말 very good이다. 자, 여기다가 좀 전에 설명드렸잖아요. 60세 남성 기준으로 한화 간병비가 왜 좋냐? 한화손보예요. 한화 손해보험 간병비가 좋은 이유는 처음에는 보험료가 저렴해요. 두 번째는 요양병원이 7만원까지, 요양병원은 5만원까지 돼요. 연세가 드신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특약을 말씀드리면 중환자실 입원일당 25만원까지 되고요. 간병인이 모든 병원, 요양병원 제외된 모든 병원은 모든 병원은 15만원, 상해와 질병 15만원이고요. 요양병원은 5만원까지 돼요. 상해와 질병. 타사들은 연세가 드신 분들은 3만원, 뭐 2만원밖에 안 돼요. 하지만 하나손해보험은 5만원까지 요양병원 가능하고요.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네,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실 가면 간호사랑 요양보호사들이 아니면은 그 간병인이 상주하고 있는 곳 있죠. 거기 첫날부터 7만원씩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간병인 15만원, 요양병원 5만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7만원씩. 이렇게 가입하면 60세 남성 기준으로 31,000원, 31,000원으로 가입이 가능하니까 좀 전에 현대해상 아까의 상해보험 37가지 보험료가 얼마였죠? 28,000원대, 28,000원대. 그리고 한화 간병인, 한화 손보 간병인 위에 보험료가 있죠. 31,000원. 이렇게 가입하면 거의 59,000원대, 59,000원대로 간병인과 미친 상해보험 끝판왕 같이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30개 회사로 생명손해보험 다 비교해서 상해보험이랑 그 다음에 간병인 가장 저렴하고 보장 한도 높은 현대와 한화, 한화와 현대해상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28,000원, 31,000원. 다음은 60세 여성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장 내용은 남성이랑 똑같습니다. 보험료만 똑같이 비교해 드릴게요. 남성은 아까 28,000원이었는데 29,000원. 역시 상해 간병인은 여성분들이 보험료가 좀 더 비쌉니다. 그래서 현대해상 60세 여성 아까 남성과 동일합니다. 현대해상 1등급부터 7등급까지 2천만원 주계약 납입면제 들어가고요. 골절 20만원. 근데 치아 파절만 골절은 10만원. 그 다음에 치아 파절까지 포함하면 20만원 보장이 됩니다. 5대 골절 들어가고요. 척추, 화상, 심재성, 특정 류마티스, 골절 진단비 여기 5만원, 부목치료 들어가고 화상 수술비, 무릎 인대, 아킬레스, 그 다음에 외상성 척추 손상 수술, 그 다음에 관절, 무릎 고관절 수술비 들어가고요. 상해 경증 3만원씩, 아까 남성이랑 똑같습니다. 중등증 30만원, 그 다음에 중증 나오겠죠? 중증 300만원. 이렇게 연간 1회로 보장이 되고, 상해 수술비, 그 다음에 상해 1호종 수술비 20, 50, 100, 500, 1000만원 이렇게 가입이 되고요. 깁스 치료비 20만원, 추간판 30만원, 추간판 신경차단술 30만원, 골절 철심 제거 수술비 50만원 이렇게 보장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여기다가 창상봉합술 안면부, 네, 안면부 5만원, 그 다음에 A형, B형 같이 가입하면 100만원, 그 다음에 창상봉합술 안면부 150만원, 그 다음에 A형으로 B형으로 가입하면 5만원, 50만원, 창상봉합술 안면부, 경부 외 1회로 연간 3회 50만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요렇게 가입하면 아까 전에 29,000원이라 했어요. 29,000원. 상해담보 이렇게 가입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한화손해보험 60세 여성 기준으로 하나손해보험 보험료가 저렴해요. 80% 이상 후유장애 100만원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중환자실 25만원. 네, 그리고 질병과 상해 간병인 15만원씩. 물론 중복가입 중복보장 안 돼요. 이거는 간병인이 없다는 전제하에 가입할 수 있는 겁니다. 가족간병 당연히 가능하죠. 그 다음에 요양병원 5만원, 그 다음에 간호간병 7만원씩. 그래서 보험료가 36,814원. 그래서 현대해상 같은 경우는 좀 전에 미친 상해보험은 29,000원, 그리고 하나손해보험은 65,000원대로 가입이 가능하겠네요. 여성은 남성보다 보험료가 좀 더 비싸요. 좀 전에 남성은 5만원대 중반이었죠. 그래서 현대와 한화손해보험으로 간병인과 골절 넣을 수 있어요. 아니면 현대해상으로 간병인과 골절, 뭐 상해보험 같이 넣을 수 있는데, 같이 넣나 따로 하나 보험료는 별반 차이가 없고요. 오히려 따로따로 찢어서 혼합설계로 가입을 해야지만 간병인도 한도가 높아지고, 그 다음에 상해 쪽도 현대해상이 골절, 수술 이런 쪽이 워낙 특화가 되고 연세가 드신 분들 가입이 한도가 높은 쪽으로 가입이 되기 때문에 현대와 한화, 한화와 현대로 상해와 간병인을 같이 가입하시면 very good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70세 남성. 좀 전에 보장 내용은 똑같습니다. 보험료가 3만원대. 하나손해보험, 보장 내용 똑같아요. 60세 여성과 남성과 100만원 기본계약, 중환자실 25만원, 간병인 15만원, 상해와 질병, 요양병원 상해와 질병 5만원씩, 간호간병 7만원씩. 그래서 보험료는 34,000원, 34,000원. 현대는 31,000원대 짜투리 빼고요. 하나손해보험은 34,000원대, 그 약 65,000원대로 70세 남성 기준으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자, 다음은 70세 역시 여성 기준이에요. 보험료 32,000원대, 똑같이 상해와 골절 수술비 똑같이 모든 것들 가입이 가능합니다. 아까 60세 샘플 올려드렸죠? 그 다음에 70세 여성 기준으로 한화손해보험, 네, 역시 100만원, 중환자실 225만원, 상해와 질병 간병이 15만원, 그 다음에 요양병원 각각 상해와 질병 5만원씩, 그 다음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7만원씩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가입하시면 좀 전에 현대는 32,000원대와 그 다음에 한화 39,400원, 39,000원대 이렇게 합치면은 71,000원대, 71,000원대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70세 여성 기준으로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 어르신분들 80세 남성 기준으로 현대는 33,500원, 33,000원대, 네, 33,000원. 80세 남성분도 가입이 가능하고요. 기본계약, 골절 진단비 60세와 70세 보장 내용 거의 비슷하게 다 들어갑니다. 골절, 5대 골절, 화상 진단비, 류마티스까지, 그리고 골절 진단비, 수술비, 화상 진단비, 수술비, 아킬레스, 관절, 척추 이 모두가 가입이 되고요. 그 다음에 통합상해 경증, 중등증, 그 다음에 중증, 이것도 모두가 1일 1회 한으로 연간 3회로 보장을 받을 수 있고, 중증은 300만원까지. 거기다가 상해 수술비, 1호종 수술비도 폭넓게 가입이 되고요. 깁스, 추간판 이런 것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추간판 신경차단, 골절, 철심, 창상 봉합술까지 모두 다 넣어서 준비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까 전에 80세 남성 기준으로 보험료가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33,000, 그리고 80세 남성 간병인은 똑같이 들어갑니다. 한화손보 간병인 15만원, 요양병원 5만원, 요양병원은 간병인 181일 3만원이네요. 181일 180까지는 5만원 이렇게 가입이 되고요. 하나손해보험은 상해와 질병이 나눠지지 않아요. 그냥 하나로 상해와 질병 15만원 독립되어 있습니다. 180일 15만원, 181일부터 365일 15만원, 그 다음에 간호간병 180일까지 7만원, 181일부터 7만원. 타사들은 간호간병 통합서비스가 181일 이상부터가 거의 없어요. 하지만 하나손해보험은 181일부터가 있다. 그래서 보험료가 33,000원. 80세 남성 기준으로. 그래서 현대 33,000원 정도, 그리고 역시 하나손해보험도 33,000원. 그래서 거의 짜투리 빼고 66,000원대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하나손해보험. 하나손해보험이 보험료가 저렴하고요. 그 다음 상해와 질병이 같이 묶여 있습니다. 15만원. 그리고 181일부터도 역시 15만원 있고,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요양병원 1일부터 180일 5만원. 나이가 있어서 181일부터는 3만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는 180일까지 7만원, 181일부터 365일까지 7만원. 이렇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현대 2만원, 그 다음에 한화 3만원. 그래서 5만원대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남성이었고요. 66,000원대 80세 할아버지, 그 다음에 할머니도 34,000원. 현대해상 상해보험. 이거 상해 골절 수술비가 다 있는 거예요, 현대해상. 그래서 이렇게 해서 34,000원대. 그 다음에 80세 이제 간병인 80세까지 가입 가능해요. 주계약 80% 이상 후유장애 100만원, 그 다음에 중환자실 25만원, 그 다음에 1일부터 180일까지 상해 질병 똑같이 다 여기 하나 묶여져 있어요. 하나손해보험은 보험료가 저렴하고, 180일까지 요양병원 5만원, 그 다음에 간호간병 7만원, 그 다음에 181일부터 365일 15만원, 그 다음에 181일 이상 요양병원 3만원, 그 다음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타사들은 181일부터 없습니다. 근데 여기 하나손해보험은 181일 이상부터 7만원. 그래서 보험료가 38,000원. 그래서 현대해상 34,000원 상해보험, 그 다음에 하나손해보험은 38,000원, 합의 72,000원대로 상해와 간병이 같이 넣어도 돼요. 만약 간병인만 원하면 38,000원 요거 하나만 80세 어르신분 가입해도 되고요. 그리고 상해 골절, 수술, 척추, 관절 원하신 분들은 이 34,000원 현대해상 가입하셔도 돼요.
아니면 난 간병인 필요 없다. 현대해상의 3만원대에 미친 상해보험 60세, 70세, 80세 어르신분들 요렇게 가입하셔도 매우 매우 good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표준형 아닙니다. 일부러 간편으로 했어요. 60세, 70세, 80세 분들은 고혈압, 당뇨, 그리고 지병약이나 뭐 류마티스, 뭐 여러가지 뭐 지병도 있으시고 약도 복용하시고 또 가다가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간편보험으로 현대해상 상해보험, 그 다음에 한화손해보험, 간병인보험 같이 세트로 현대 한화, 한화 현대, 한현, 현한 플랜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한화손해보험 매우 저렴하니까 남자 여자 60세, 70세, 80세 단돈 3만원으로 요양 간병인 15만원, 요양병원 5만원, 간호간병 7만원, 181일부터 요양병원, 간호간병, 일반 간병인 모두 다 가입이 가능하니까 이 두 개 같이 가입하면 5만원, 6만원대로 매우 매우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 초심을 잃지 않고요. 열심히 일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르신분들 아프고 병력 있어서 질병보험 혹은 타사에 거절됐던 분들, 보험에 대한 트라우마 모두 다 완벽하게 깨부시고요. 간편보험으로 간병인과 상해보험 가입이 가능하니까 연락주시면 설계 상담, 나중에 가입하고 보험금 청구도 저희 보험왕팀에서 1부터 100까지, A부터 Z까지 전부 다 관여하고 관리해 드리도록 약속드리면서 저 보험왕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보험왕의 최신 정보를 빠르게 확인해보세요.